만약 동네 사람들이 이런 작업을 했다면 이거는 불법이죠. 도둑질이죠. 도둑질. 전기 도둑. 정말 기가 막힙니다. 이건 흡사 전기 카르텔이라 볼 수 있겠네요. 저는 요즘 한국의 거리를 촬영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특이하게도 정자를 촬영해 봤습니다. 정자를 촬영한 이유가 이 동네의 정자는 정말 특이합니다. 들어가자마자 선풍기가 보이시죠? 선풍기가 총 5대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수납장이 있는데 수납장은 뭘 숨겼는지 줄로 이렇게 꽁꽁 감아놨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풀어봤습니다. 수납장 안에는 TV가 들어있었습니다. 정말 이상한 일이죠. 여기 정자에서는 선풍기 바람도 쐴 수 있고 TV도 볼 수 있고, 그런데 전기는 어디서 어떻게 공급되는 걸까요? 수납장 아래에 보면 2구 멀티탭이 나무에 고정되어 있습니다. 이 전기가 어디로 공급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정자 밖으로 나가서 멀티탭이 있던 곳으로 가보겠습니다. 뒤쪽으로 전선이 빠져 있는데요. 커버 같은 걸로 잘 고정되어 있고 땅으로 향해서 잘 묻어져 있습니다. 이 선이 어디로 가 있는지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 전선은 당기면 당길수록 주르륵 나오는데 전선이 꽤 기네요. 왜 이렇게 묻어놨을까요? 아, 이제 전선이 어디로 향하는지 대충 파악이 됩니다. 바로 여긴데 전봇대가 보이네요. 정자에서 시작된 커버가 전봇대 위로 올라갑니다. 이 전선은 보안등이라는 곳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특이하게도 전기 계량기 하면 보이지 않는데 전기가 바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전기를 계량기 없이 쓰라고 정부에서 제공을 해줬는지 아니면 불법으로 연결을 했는지 정말 궁금합니다. 만약 동네 사람들이 이런 작업을 했다면 이거는 불법이죠. 도둑질이죠. 도둑질. 전기 도둑. 주변에 다른 정자도 가보겠습니다. 정자 옆에 불법 가건물이 보입니다. 비닐하우스처럼 만들어 놨는데 여기에도 역시 멀티탭이 있습니다. 여기 사람들은 밖에서도 전기를 이렇게 잘 가져다 쓰네요. 대단한 기술자분들입니다. 안쪽에 들어가 보면 히터도 있고 겨울에 히터를 사용한 것으로 추정되네요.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여기에서 머물렀네요. 장갑과 옷걸이, 연장, 의자, 쓰레기, 다양한 물건들이 있습니다. 위쪽에는 히터 배기구도 있습니다. 다음은 정자로 가보겠습니다. 여기 정자에도 역시 선풍기가 있습니다. 2구 멀티탭도 보이고요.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기 위해 멀티탭이 구석구석 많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라디오도 보이고 고기 불판도 보입니다. 수납장에는 호일, 종이컵, 비닐 장갑, 키친타올, 후라이팬, 크림백 등 아주 살림을 차렸습니다. 냉장고도 있습니다. 온도는 최저로 맞춰져 있고 얼음도 꽝꽝 얼어 있습니다. 냉장고 안에는 쌈장, 맥주, 물, 요구르트, 소주 등 여기에서 고기도 구워 처먹고 술도 처먹고 파티를 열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건 흡사 전기 카르텔이라 볼 수 있겠네요. 양아치도 아니고 나무 밑에 동네 사람들 휴식처를 만들어 놨는데 미친 인간들이 점거를 하고 사유지처럼 사용하고 있습니다. 정말 화가 나네요. 정자하고 불법 가건물의 전기는 어디서 끌어 쓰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처음에 갔던 정자랑 매우 흡사합니다. 뒤로 선을 빼서 파이프 같은 곳에 선을 넣고 땅속에 깊숙이 묻었습니다. 완전 제일이네요. 너무 깊숙이 묻어서 파볼 수가 없네요. 이 전선은 어디로 연결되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검은색 파이프가 어디서 전기를 끌어오고 있는 것 같고 노란색 선은 불법 가건물 쪽으로 보내 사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검은색 파이프는 불법 가건물 밑으로 지나갑니다. 호박 앞에 숨어있는 검은색 파이프를 발견했습니다. 여기는 철저하게 잘 묻어놨네요. 역시 이 파이프는 가로등 위쪽으로 타고 올라갑니다. 그 선의 끝은 보안등이네요. 멀리서 보면 모르겠네요. 정말 감쪽 같습니다. 가까이 다가가서 자세히 봐야 알 수 있습니다. 여기 역시 선을 쭉 따라가 보면 보안등 한 뒷부분을 이렇게 뚫어서 선을 넣었습니다. 정말 기가 막힙니다. 솜씨가 보통이 아닙니다. 이건 한두 번 한 솜씨가 아니네요. 정말 심각합니다. 이런 쓰레기만도 못한 인간들 덕분에 마을 사람들은 쉬고 싶어도 여기에 와서 한번 쉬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때로 몰려와 사유지 마냥 점거를 하고 있는데 누가 맘 편히 여기서 쉴 수 있겠습니까? 올여름 전력 수요는 최고치를 돌파했다고 합니다. 폭염으로 인해 수요가 더 늘 것이고 대한민국의 국민들은 코로나와 싸우며 힘든 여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곳에서 양아치 새끼들은 전기를 도둑질하며 마스크도 쓰지 않고 즐기고 있네요. 아주 금수만도 못한 인간들이죠. 전력 사용량은 점점 급증하면서 곳곳에 정전으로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세상 참 말세죠. 전기가 부족한 마당에 이 금수 같은 새끼들은 전기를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런 쓰레기 같은 풍경이 사라질 때까지 찾아서 모조리 촬영할 생각입니다. 감사합니다.